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맨 앞줄에 계신 분들은 원외 시도당 위원장님들 그리고 원외 지역위원장님들입니다. 우리 최고위원님들 맨 앞줄로 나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거 오늘 갑자기 하는 거죠?
네, 잠시만 기다려주시면 좋겠습니다.
원래 3시 반에 일정이
네, 박홍근 원내대표님 도착하셨습니다. 신영대 임오경 의원님 한번 참석하셨는지 한번 살펴주세요. 아, 여기 와 계세요. 임오경 의원님 맨 앞줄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퇴근하고 싶어요.
저 국힘 아닌데, 저 더민 아닌데.
임오경 의원님, 네, 앞줄로 와주세요. 당대표님 도착하시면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줄부터 한 여섯째 줄까지는 원외위원장님들께서 함께 해주고 계십니다.
엄청 많아요.
형 국힘 아니에요?
나 더민인데?
더민이요? 아, 그렇긴 하네.
네, 당대표님 내려오십니다. 네, 박수 한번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늘 사회를 맡은 더불어민주당 조직부총장 이해식입니다. 지금부터 이태원 참사 국정조사 범국민 서명운동 보고대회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번 참사로 희생되신 분들에 대한 묵념을 올리겠습니다. 일동 묵념. 바로 다음으로 이태원 참사 국정조사 추진을 위한 범국민 서명운동 경과를 보고하도록 하겠습니다. 경과 보고는 조정식 사무총장께서 해주시겠습니다.
네, 사무총장입니다. 158명의 꽃다운 어린 생명이 길거리에서 목숨을 잃은 지 오늘로 27일이 되었습니다. 국가는 존재하지 않았고 정부는 국민의 생명을 방치했습니다. 윤석열 정권은 참사가 발생하고 한 달이 지나는 동안 진심 어린 사과를 하지 않고 참사의 진실도 밝히지 않고 있습니다. 오히려 책임을 져야 할 사람들이 거짓말과 책임 떠넘기기로 유가족과 국민을 속이고 분노하게 만들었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은 12구 이태원 참사의 진상을 규명하고 책임자를 처벌하기 위해 국정조사와 특검 추진 범국민 서명운동을 전개해왔습니다. 11월 11일 여의도역에서 당 대표와 지도부가 참석한 발대식을 시작으로 전국 17개 시도당에서 12일부터 이달 18일까지 서명운동 본부를 발족하고 전국의 모든 지역위원회에서 거리 서명을 시작했습니다. 전국 지역위원회에 62개의 천막 당사를 세웠고 202개의 거리 서명대도 설치했습니다. 이른 아침 출근길과 퇴근길에 지역위원장과 당원들께서 피케팅에도 나섰습니다. 그 결과 지난 11일 서명운동본부 발대식을 시작한 지 12일 만인 어제까지 총 124만 6,114명의 국민이 서명운동에 참여해 주셨습니다. 온라인에서 68만 7,825명, 오프라인에서 55만 8,289명 등 하루 평균 10만여 명의 많은 국민들께서 서명에 동참해 주셨고, 더불어민주당의 서명운동 사상 가장 짧은 기간 내에 100만 명을 넘어섰습니다. 많은 국민들께서 수도권뿐만 아니라 전국 지방 곳곳에서 거리 서명의 동참과 꼭 진실을 밝혀달라는 당부와 격려도 보내주셨고, 특히 온라인에서는 첫날에 20만 명을 넘어서기도 하였습니다. 국민들께서 진상규명과 책임자 처벌을 원하고 있다는 명백한 증거였습니다. 큰 성원을 보내주신 국민 여러분과 당원 동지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더불어민주당은 이러한 국민의 뜻을 모아 방금 본회의에서 12구 이태원 참사의 국정조사 계획서를 통과시켰습니다. 국민과 유가족의 뜻을 받들어 반드시 철저한 진상규명과 책임자 처벌에 나서겠습니다. 책임질 사람이 책임지고 사죄하도록 하겠습니다. 국민 여러분, 끝까지 지켜봐 주십시오. 국민 여러분께서 열어주신 국정조사를 통해 그날의 진실을 밝히고 다시는 이 땅에 국민의 소중한 생명이 희생되는 참사가 일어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사무총장님 감사합니다. 다음으로 이재명 당대표의 말씀이 있겠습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정부 여당의 책임 회피적인 태도 그리고 진상을 외면하는 국정조사 거부를 뚫고 드디어 국정조사가 시작됐습니다. 국민의 생명과 안전을 지키는 것은 국가의 가장 기초적이고 제1의 의무입니다. 조금만 신경 썼어도 일방통행을 하게 만드는 경찰병력 배치만 있었어도 결코 벌어지지 않았을 참사입니다. 그런데 지금도 우리 유족들은 그리고 우리 국민들은 그 참사가 대체 왜 일어나는지를 제대로 알고 있지 못합니다. 마음 놓고 위로하고 애도하지도 못하고 있습니다. 어떤 책임도 부과되지 않고 있습니다. 아무도 책임지지 않고 있습니다. 이제 국민과 유족의 뜻을 모아서 철저하게 참상의 진상을 규명하고 그리고 책임자에 대한 책임을 묻고 다시는 이런 참사가 발생하지 않도록 완벽한 제도를 갖춰 나가야 합니다. 그 첫 번째 길이 시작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짧은 시간에 참으로 많은 우리 국민들께서 특검과 국정조사를 위해서 애써주시고 참여해 주셨습니다. 그 뜻에 어긋나지 않도록 철저하게 진상을 규명하고 유족과 함께 국민과 함께 재발 방지 대책을 마련해내고 철저하게 책임을 추궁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재명 당대표님께 우렁찬 함성과 박수 한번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 다음으로 박홍근 원내대표의 말씀이 있겠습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그리고 당원 동지 여러분, 먼저 참사의 유가족들께 공식 보고드립니다. 아시다시피 조금 전 본회의에서 용산 이태원 참사 진상규명과 재발 방지를 위한 국정조사 계획서가 승인되었습니다. 대한민국 서울 한복판에서 벌어진 상상할 수 없는 참사를 지켜본 우리 국민의 준엄한 명령을 국회가 뒤늦게 받아들였습니다.
국민 70%가 찬성하고 원내 3당 181명 국회의원이 함께 요구한 국정조사를 집권여당도 끝내 거부할 수는 없었습니다. 모두가 국민 여러분 덕분입니다. 진실을 요구하는 유가족의 절규가 만들어냈습니다. 100만이 넘는 우리 국민의 서명이 진상규명의 닫힌 문을 결국 열어냈습니다. 다시 한번 머리 숙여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날마다 새롭게 밝혀지는 참사의 진실, 그토록 무심한 정부의 총체적 무능을 지켜보면서 과연 이 나라가 정상적인 나라냐고 국민들은 묻고 계십니다. 평생 한 번도 들어본 적 없는 유가족들의 저 피맺힌 통곡에 이제는 정치가 답해야 할 시간입니다. 45일 짧은 시간만은 아닙니다. 단 하루도 1분 1초도 허투루 쓰지 않겠습니다. 혼신을 다해 참사의 진실을 밝혀내겠습니다. 부실했던 사전 예방대책, 무능했던 참사의 현장 대응, 무책임했던 사후 수습 대책까지 단 한 점의 의혹도 남기지 않겠습니다. 국정조사 시작부터 끝까지 모든 과정을 유가족과 함께하겠습니다. 158명의 고귀한 생명을 잃었습니다. 진실을 밝히는데 여야가 따로 있어서는 안 됩니다. 진실과 책임의 규명은 정치의 소명이자 우리 국회의 존재 이유이기도 합니다. 정부와 여당은 어렵게 마련된 이 국정조사의 장을 물타기, 시간 끌기, 증인 엄호와 책임 은폐로 일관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순간의 위기를 모면하기 위해 거짓을 고한다면 우리 지혜로운 국민은 결코 용서하지 않습니다. 진실은 반드시 밝혀질 수밖에 없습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행동은 절망을 없애는 해독제입니다. 시간을 이겨내는 유일한 힘은 기억입니다. 행동과 기억이 필요할 때입니다. 참사의 철저한 진상규명과 책임자의 확실한 처벌까지 함께해 주십시오. 우리 민주당은 국민 여러분과 함께 반드시 진실과 책임을 밝혀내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원내대표님 감사합니다. 다음은 우상호 국정조사특위위원장께서 국정조사에 임하는 우리 당의 다짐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국정조사 특위위원장을 맡은 우상호 의원입니다. 2022년 10월 29일 밤 대한민국은 무너져 내렸습니다. 그저 길을 걷다가도 숨질 수 있는 나라로 전락하고 말았습니다. 국가는 그들을 지켜주지 못했고 많은 국민들이 슬픔과 분노에 휩싸였습니다.
윤석열 정부 6개월 만에 국민들 머릿속에 남는 글자는 무능과 무책임이라는 두 개의 단어만 선명하게 남았습니다. 이 진상을 규명하자는 국정조사 한번 관철하는 것이 이토록 어려운 것을 보면서 사실조차 제대로 밝히려고 하지 않는 그 태도에 분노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이에 더불어민주당과 더불어민주당의 국회의원 지역위원장들이 나서서 범국민 서명운동을 펼쳤고 최단 시간 내에 100만 명이 넘는 어마어마한 국민들의 의지를 담아냈습니다. 결국 국민의힘은 국민에게 굴복하여 국정조사를 받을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이제 오늘 서명운동을 중단하지만 국정조사 특위에서 이 국민들의 염원을 받아서 반드시 진상규명하고 뻔뻔한 책임자가 누구인지, 진실을 은폐하려고 한 자가 누구인지 반드시 밝혀서 명명백백하게 국민들에게 보고하겠습니다. 그리고 다시는 이런 황당한 사고로 무고한 국민들이 거리에서 숨지지 않는 그러한 안전한 대한민국을 만들겠다는 결의를 반드시 실천하겠습니다. 재발방지 대책을 만들어서 여당이 못하고 정부가 못하면 야당이라도 나서서 책임지는 그런 대한민국을 만들겠다고 약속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우상호 위원장님 감사합니다. 지금 이 자리에는 서명운동 최일선에서 힘써주신 원외 시도당 위원장님과 지역위원장님들께서 함께하고 계십니다. 시간 관계상 참석해 주신 원외 시도당 위원장님들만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서은숙 부산시당 위원장님 오셨습니다. 강민구 대구시당 위원장님 오셨습니다. 김우영 강원도당 위원장님 오셨습니다. 임미애 경북도당 위원장님 참석하셨습니다. 그럼 대표로 강민구 대구시당 위원장의 발언이 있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강민구 대구시당 위원장입니다. 이태원 참사 국정조사 실시를 이끌어낸 우리 민주당 지도부 및 의원님들 고생하셨습니다. 그리고 여러 지역위원장님도 고생 많으셨습니다. 대구시당은 8월 이후 외연 확장과 당원 배가운동에 역량을 집중했습니다. 먼저 대구시당은 이전보다 확실히 다른 대대적인 현수막 개첩을 통해 윤석열 정부와 홍준표 대구시장의 시정에 대한 견제와 대안을 제시하는 한편 민주당의 정책 홍보에 집중하면서 시민들에게 다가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언론, 공공기관, 시민단체, 종교단체, 진보정당 등과 교류하면서 저변을 확장해 나가고 있습니다.
또한 윤석열 검찰이 민주당사를 압수수색한 10월 21일, 24일에는 전국 최초로 대구검찰청 앞에서 야당 탄압 규탄 기자회견을 진행했으며 야당 탄압 중지 1인 시위를 12개 지역위원장님과 교대로 이어갔습니다. 제가 1인 시위를 하는 과정에서는 행인들에게 폭행을 당해 언론에 보도되는 일까지 있었습니다. 이런 일련의 능동적인 과정 속에서 많은 당원분들과의 피드백이 활성화되었고 대구 시민분들도 대구민주당의 활동에 관심을 보여주셨습니다. 최근에는 6,000명의 당원이 증가한 것으로 확인됩니다. 11월 15일에 발표된 한 여론조사에 의하면 대구 경북에서도 민주당의 지지율이 38.6%로 국민의힘 37.3%보다 1.3% 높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런 원인은 매천 농수산물 시장 화재 수습 때 현장 최고위원회를 개최한 점, 대구 신공항 특별법에 대해 대구 경북도당이 먼저 대처한 점, 대구 예산 확보를 위해 대구시와 함께 예결위를 방문한 점, 대구 시민 상대로 우리 당의 전직 장관급 인사가 특강을 하고 있는 점 등이 민주당이 달라졌다고 시민들이 인식하시는 듯합니다. 이번 이태원 참사가 발생하면서 즉각 대구시당과 12개 지역위원회는 진상규명과 책임자 처벌을 요구하는 1인 시위를 진행했습니다. 그리고 11월 16일 동성로에 위치한 한일극장 앞에서 조정식 사무총장님의 참석하에 서명운동 발대식을 진행하였고, 이를 시작으로 시당과 12개 지역위원회에서는 서명운동에 돌입했습니다. 이태원 참사 국정조사에 대한 현수막을 대대적으로 개첩하고 12개 지역위원회별로 국정조사 실시를 촉구하는 피케팅을 검찰청 앞, 국민의힘 대구 당사 앞 등에서도 실시하였습니다. 그리고 대구 권리당원분들을 상대로 참사 국정조사의 필요성과 함께 서명 동참을 부탁하는 문자를 각 지역위원회별로 보냈고, 이에 대해 20%가 넘는 당원분들께서 즉시 참여해 주셨습니다. 또한 시당과 지역위원회에서는 가두 서명운동을 진행함과 동시에 서명에 동참하지 않은 당원분들에게 일일이 전화를 걸어서 서명을 요청했습니다. 대구시당과 각 지역위원회는 서로의 서명 결과를 매일 공유하고 독려했습니다. 서명을 좀 더 많이 받을 수 있는 방법에 대해 고민하고 각 지역위원회별로 서명운동 상황을 논의했습니다. 그 결과 11월 20일 저녁 8시 기준으로 총 권리당원 19,602명 중 당원과 가두서명인원 합계 72.6%에 해당 14,228명 서명 동의를 받았습니다. 이 자리를 빌려 지지하고 참여해주신 당원분, 그리고 서명에 적극적으로 임해주신 12개 지역위원장님, 상무위원님, 지방의원님, 사무국장님, 당직자들께 감사드립니다. 이번 국정조사가 유족분들의 바람대로 진실을 규명하는 계기가 되기를 기대합니다. 그리고 다시는 이런 참사가 반복되지 않도록 후속 조치도 함께 마련되어야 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이태원 참사 희생자분들의 명복을 빌며 유족분들의 아픔에 위로의 말씀을 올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강민구 위원장님 수고하셨습니다. 서명운동 과정에 대해서 아주 생생하게 설명을 보고를 해주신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253개 지역위원회를 대표해서 결의문 낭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결의문 낭독은 253개 지역위원회를 대표해서 임오경, 신영대 두 분 의원께서 해주시겠습니다.
국정조사를 통해 철저한 진상규명과 책임자 처벌을 이뤄내겠습니다. 지난 10월 29일 158명의 국민이 희생되었습니다. 참사 당일 그 어디에도 국가는 존재하지 않았습니다. 더 참담한 것은 158명의 생때 같은 생명을 잃고도 국가는 여전히 존재하지 않고 있다는 것입니다.
유가족과 국민이 묻습니다. 길가를 걷던 내 가족과 친구, 평범한 우리의 딸과 아들이 왜 죽어야 했는지 묻고 있습니다. 왜 반성과 사과 한마디 둘 수 없는지 묻습니다. 왜 누구도 진심으로 책임지지 않는지 묻습니다.
국가는 어디에 있었는지 묻는 유가족의 절규에 100만 명이 넘는 국민이 함께 마음을 모았습니다. 참사 발생의 근본적 원인이 무엇인지, 보고 체계가 붕괴된 이유가 무엇인지, 참사 진상 규명에 대한 그 절절한 마음을 받들어 이제 정치가 국민을 대신하여 묻겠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은 국정조사를 통해 그날의 진실을 밝히겠습니다. 지위고하를 막론하고 법적, 행정적, 정치적, 도의적 책임을 묻겠습니다. 국민께서 열어주신 국정조사로 이번 참사의 정확한 원인과 책임 소재를 밝혀내겠습니다. 다시는 이 땅에 이런 비극적인 일이 일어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철저한 진상규명을 통해 책임자를 처벌하라는 유가족과 국민의 뜻을 엄중히 받들겠습니다.
이에 더불어민주당은 국정조사를 앞두고 다음과 같이 결의합니다. 하나, 민주당은 엄정하고 철저한 조사를 통해 참사의 진상을 낱낱이 규명한다. 하나, 민주당은 책임자 처벌이라는 국민의 명령을 이행한다. 하나, 민주당은 근본적인 재발방지 대책 마련으로 국민 안전을 실현한다. 2022년 11월 24일 더불어민주당 일동.
네, 이것으로 오늘 보고대회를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참석해 주신 우리 위원장님 그리고 의원님 여러분께 감사의 말씀드립니다.